아, 이 외전, 외전이 참 안 되는데 어, 어떻게 하면 또 좀 더 잘 될까? 강프로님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치골프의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몸통 회전에서 필수 동작인 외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외전의 동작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먼저 확인부터 하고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런 모습. 지금 보고 계신 동작을 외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우리가 외전을 하면은 몸통 회전이 더 쉬울까요? 제가 이제 또 다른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백스윙을 한 다음에 지금 이런 동작. 이 동작은 골반이 슬라이딩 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면은 몸이 더 쉽게 막혀지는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우리가 외전을 하기 시작하면은 왼쪽 골반 이 부분에 공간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더 막히지 않는 스윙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외전의 동작에 의해서 지면을 더 쉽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외전의 모습도 확인하셨고 외전의 중요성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머릿속으로는 외전을 왜 해야 되는지는 알고 있지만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제 경험에 의해서 외전을 처음 했었을 때 했던 연습 방법과 어, 조금이라도 쉽게 외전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 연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보-, 예전에 한 십이 년 전쯤에 어, 드라이브 입스가 온 적이 있었어요. 몸이 막히는 현상에 의해서 슬라이스로만 입스가 왔었는데, 그때 호주 이제 프로님한테 처음으로 외전을 배웠었는데, 그때 했던 연습 방법이 의자에 앉아있는 느낌으로 돌아라 였어요. 의자에 앉아있는 느낌이라면 우리가 정상적인 어드레스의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많이 앉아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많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내 양쪽 무릎만 이렇게 돌아주시는 느낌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돌았는데 왼쪽 무릎 보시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외전의 모습과 상당히 똑같죠? 흡사하죠? 그래서 지금 제가 옆에서 측면에서 먼저 보여드릴 건데, 풀스윙을 먼저 한다기보다는 앉은 상태에서 일어나, 일어서지 않고 가볍게 무릎만 돌면서 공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윤프로님 정면에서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면에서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제 강하게 풀스윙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가볍게만 공을 쳐주시는 거예요. 많이 앉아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 다음에 지금처럼 무릎만 돌려주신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 때 많이 앉아주시고 백스윙을 가볍게 턴. 네, 지금 보시면 아까 첫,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외전의 모습과 상당히 똑같은 모습을 확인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느낌으로 이제 먼저 가볍게 연습을 해 주신 다음에 이제 외전의 느낌이 좀 생기시고 그 다음에는 풀스윙으로 연결 동작으로 진행해 주시면 조금 더 외전의 느낌을 쉽게 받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골프 스윙은 항상 이어지는 근육이기 때문에 또 외전을, 외전이 너무 많이 돼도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느낌을 받아보기 위해서는 좀 과장해서 이렇게 외전의 느낌을 많이 살리지만은 조금 몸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다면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이렇게 짧게 짧게 해주시는 연습도 해주셔야지만은 우리가 연결 동작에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연습장에 가셔서 예, 풀스윙보다는 처음엔 가볍게 공을 맞추는 연습부터 진행해 주시고요. 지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개치골프의 강프로였습니다.